마이크 체크 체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옥탑입니다. 갑자기 제 목소리가 나와서 굉장히 놀라셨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제가 촬영을 하던 도중에 마이크가 이탈되는 그런 사고가 있어서 이렇게 오디오가 하나도 들어가지 않는 불상사가 생겨버리는 바람에 이렇게 commentary 형식으로 영상을 제작해 보게 되었습니다. 예, 많이 놀라셨죠? 자, 오늘은 부대찌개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재료는 뭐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손님이 오기로 해서 빨리 준비를 한번 해볼 거고요. 건면 있고요, 스팸 있고요, 소세지 있고요, 두부도 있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육수를 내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단계죠. 육수. 자, 멸치 한 줌 넣어주시고요. 두 줌이네요. 네, 다시마 하나 둘 셋 네 장, 다섯 장이네요. 여섯 장이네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요거 양파고요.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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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제 칼 소리가 좋다고 하신 분이 계셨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요거는 더빙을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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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렇게 더빙을 한번 해봤습니다. 요거는 버섯이고요. 느타리 버섯입니다. 뭐 마타리 버섯, 양송이 버섯, 노루궁뎅이 버섯, 아무 버섯이나 상관없습니다. 두부네요. 두부는 저는 반모만, 갈팡질팡하죠? 네, 반모만 쓰겠습니다. 한 모는 너무 많아요. 요것도 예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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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커팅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잘 담아주시고요. 다음에 소세지인데요. 원래 제가 미국산 소세지를 좀 쓰는데 그 염분이 많고 냉동이라서 요즘 잘 먹지 않습니다. 요거는 함량이 되게 높은 소세지고요. 고기 함량이. 제가 지금 확인하고 있는 거는 요즘 그 소세지에 비닐이 있는 것들이 있어요. 저는 한 번에 보면 딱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또 설명서를 보면서 있나 없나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설명서에 안 나와 있더라고요. 소세지를 커팅을 해줄 건데 두 가지 방식으로 커팅을 해줄 겁니다. 요건 일반적으로 부대찌개를 먹을 때 흔히 볼 수 있는 커팅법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세워서 한번 잘라봤습니다. 이렇게 자르면 먹을 때 이제 젓가락으로 먹기 굉장히 편하고요. 보기에도 예쁘니까 일석이조겠죠. 네, 그 다음엔 이걸 잘 흔들어서 스팸 칵테일을 한번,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스팸을 옷을 벗겨주고요. 요것도 조금 다른 방식으로 잘라볼 겁니다. 오시는 손님이 입이 좀 작으셔가지고 저렇게 크게 자르면은 또 잘 못 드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을 자른 상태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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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주고요. 요것도 조금 다른 방식으로 길게 한번 잘라봤습니다. 여기 젓가락으로 먹기 편하다고 했죠.
그럼 좀 두 가지 소세지로 네 가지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커팅법입니다. 대단한 건 아닌데 대단하게 얘기하네요. 그 다음에 이런 사각 팬이나 트레이 같은 걸 하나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예쁘게 담아 주셔야 됩니다. 네, 예쁘죠? 그 다음에 소세지도 이렇게 예쁘게 담아 주시고요. 뭐 할 거냐면요, 이 친구들 이제 반신욕 할 겁니다. 뜨끈한 물에 한번 담가주세요. 요 작업을 왜 하냐면 그 소세지의 겉에 염분이나 기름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게 이제 국물이 굉장히 탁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반신욕을 시켜주시면 기름기하고 염분이 많이 빠지게 돼서 좀 담백한 부대찌개를 드실 수 있습니다. 저는 두 번 정도 지져줬고요. 요거는 고명으로 올라갈 쪽파입니다. 쪽파 요거 쓰려고 제가 두 단 샀는데 파김치 컨텐츠를 제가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파가 많이 남았어요. 네, 이제 세팅을 좀 해볼 겁니다. 그 바닥에 양파를 좀 깔아주시고요. 네, 그 위에 숙주 이렇게 올려주시면 육수가 끓어오르면서 이 달짝지근한 채수가 밑에서부터 나옵니다. 요거는 아까 반신욕 한번 해준 소세지, 그 다음에 햄들을 이렇게 차례대로 올려줄 거예요. 같은 방식으로 이게 자르질 않아 가지고 이렇게 올려놓으면 보기에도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동서남북 사방에다가 잘 보이도록 올려줍니다. 네, 이렇게요. 그 다음에 김치를 올려주는데 사실 부대찌개 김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김치가 없으면 맛이 없어요. 김치 꼭 넣어주시고, 마늘은 아빠 숟가락으로 한 수저 정도. 그 다음에 아까 잘라놓은 두부, 요게 2인 기준 거의 한 2, 3인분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많이 했어요. 제가 손이 좀 커가지고요. 두부 올려주고 이 세팅을 좀 해보겠습니다. 사실 손님이 제 여자친구여가지고 또 좋은 그릇하고 또 좋은 숟가락 젓가락을 또 여자친구에게 대접을 또 합니다. 저는 그냥 대충 먹고요. 네, 그 다음에 김치 올려주시고, 가스 버너가 있으면 또 여기서 끓이면 되게 맛있죠. 이렇게 올려주시고, 지금 또 반대편에 앉아 계신 분이 제 여자친구입니다. 육수를 손님 앞에서 눈에 보이는 그 손님 앞에서 부어주면 더 맛있게 부대찌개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고춧가루, 싱거우시면 소금을 조금 첨가하시면 됩니다. 고춧가루 넣어주시고, 제가 원래 맥주를 한잔 하고 싶었는데 이 친구가 어제 술을 굉장히 많이 과음한 상태이기 때문에 술은 꼴도 보기도 싫다고 얘기를 하는 바람에 저는 콜라를 선택하게 되었다는 슬픈. 네, 맛있겠죠? 썩기가 아까울 정도로 참 아름답게 생겼습니다.
그래도 섞어야 맛있으니까 좀 섞어주고요. 이쯤에서 이제 여자친구가 한 입 먹어도 돼? 라고 질문을 하면 저는 한 입 먹어봐 라고 대답을 하겠죠. 아마 여기서는 조금 싱거운데? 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제 기억으로는요. 그래서 저도 한번 먹어보고요. 싱겁네. 그리고 소금을 조금 첨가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이 빈을 좀 넣어주는데, 이 빈을 넣어주면은 부대찌개가 좀 더 걸쭉해지면서 단맛이 더 많이 올라오고 감칠맛도 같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거 넣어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네, 맛있겠죠? 안에 숙주하고 밑에 양파가 깔려 있어서 그걸 이렇게 뒤집어서 같이, 네, 숙주가 참 맛있습니다. 원래 이 부대찌개는 송탄 그리고 뭐 의정부 부대찌개 요런 부대찌개들이 있는데 저는 그 송파 부대찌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송파는 제가 사는 동네고요. 그냥 제 맘대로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원래는 사골 육수, 뭐 다대기 이런 걸 써서 좀 걸쭉하고 살짝 느끼할 수 있는데 저는 멸치 육수를 특별히 냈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존의 부대찌개보다는 좀 시원한 느낌이 많이 나서 국물을 마시기에 되게 부담스럽지 않은 스타일의 부대찌개입니다. 집에서 꼭 한번 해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쪽파하고 그다음에 숙주 같은 거 약간 샤브샤브의 느낌도 나고요. 여기 버섯도 들어가고요. 그래서 야채를 좀 더 많이 먹게 되는 그런 스타일의 부대찌개입니다. 여자친구도 참 맛있게 먹어줬고요. 저도 참 맛있었습니다. 네, 뭐 영상에 대해서 음식에 대해서 설명은 요 정도로 마무리를 좀 해볼까 하고요. 일단 뭐 지금 4월 24일 기준으로 구독자분들이 265분이 계십니다. 일단 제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고요. 글쎄요, 유튜브 하면서 초반에 좀 힘들기도 했는데 댓글을 정말 정성스럽게 마음을 담아서 달아주시는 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여기까지 온 건 아닌가 싶습니다. 뭐 연예대상 받은 것도 아닌데 죄송합니다. 서론이 너무 길었고요. 네, 뭐 감사하다고요. 네, 좋아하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더 예쁜 영상 그리고 맛있는 영상 또 그리고 제 일상이나 뭐 좀 더 다른 컨텐츠 또 지금 구상 중이니까요. 그런 것들도 한번 보러 나중에 한번 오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아무 말 대잔치였고요.
어쨌든 정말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또 영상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옥탑이었습니다.